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부호 에이유비에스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Baby, you got me sick. I don't know what I did. Need to take a break and figure it out. Yeah, got your voice in my head saying let's just be friends. Can't believe the words came out of your mouth. Yeah, I'm tryna
금주의 핫이슈.
I'm tryna be alright, but seeing you with him just don't feel right. And I'm like, never thought it hurt so bad.
여러분, 상쾌한 아침이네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코트를 걸치지 않아도 될 날씨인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어김없이 금주의 핫이슈가 돌아왔습니다. 금주의 핫이슈는 지난주 검색어에 올랐던 검색어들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금주의 핫이슈 특집으로 고 스티븐 호킹 박사의 소개와 생전 업적을 알려드렸었죠. 이번 주에는 무엇을 알려드릴지 궁금하죠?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You messed me up, I'm better off now. Yeah, I'm tryna be okay. I'm tryna be alright. But seeing you with him just don't feel right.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난 정 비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어서 내 손을 잡아.
우연히
지난주 갑작스러운 소식이 있었죠. 바로 배우 이태임의 은퇴 소식입니다. 저도 갑자기 이런 소식을 들어 깜짝 놀랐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남긴 채 은퇴 소식을 알렸습니다. 대중적으로 상당히 유명하면서 연기력까지 뛰어난 유명 여배우가 은퇴 선언을 해서 다소 뜻밖이었죠. 지난해 제이티비씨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에서는 빼어난 연기력을 과시하며 사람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그 작품이 이태임의 가치를 높이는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나 은퇴 선언을 하면서 이 작품이 마지막 작품이 되었네요. 본인이 선택한 만큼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슈비두바빠빠빠 라라라라라 라라리라. 장미꽃 한 송이를 받고 너에게 고백을 받고 내 맘이 샤랄랄라라 밤하늘의 별도 노래해. 너는 내 어디가 좋아? 나는 네 모든 게 좋아. 네 맘도 샤랄랄라라.
지난 스타라이브 방송 전 워너원의 사담이 그대로 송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멤버들이 나눈 대화가 와전된 사실이 있었죠. 하지만 사람들이 워너원 방송사고에 욕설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여 팬들이 직접 음성 분석을 맡기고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러 가지 대화가 오갔지만 그 중에서 욕설로 들리는 부분의 음성이 있어 많은 이들이 질타를 했죠. 그래서 팬들이 지지, 디지털 과학수사연구소에 음성 분석을 맡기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감정 결과 발음으로 인한 오해라고 합니다. 이번 워너원 방송사고 논란은 팬들의 음성 분석으로 오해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nd never let go. 금빛으로 물들여 너와 나의 약속들. 어둠 속에서 누구보다 눈부시게 넌 내 마음에 하얀 빛을 수놓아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Oh.
Stay gold 지상에서 영원으로 마침내 golden era 그 장밋빛 눈동자 속에 비친 우리들의 미래를 봤었나.
날 믿어 I promise ya. 열정이 가득 차 있던
지난 십팔 일 총 십 일에 걸쳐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이 막을 내렸습니다. 패럴림픽은 사 년 주기로 개최되는 신체 장애인들의 국제 경기 대회예요. 이번에 우리나라는 금메달 하나, 동메달 두 개로 총 세 개의 메달을 얻어 최종 십육 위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답니다. 패럴림픽 출전 선수 대다수가 선천적이 아닌 불의의 사고로 장애를 갖게 된 사람이라고 해요. 저마다 하늘을 무겁게 짊어지고 묵묵히 버티는 정신들이 존경스럽습니다. 패럴림픽에 나간 모든 국가대표 선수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밝게 비추고 핑크빛만 돌던 봄도 끝나가 하나 둘씩 떨어지는 예쁜 꽃잎을 보며 네 맘도 조금 조금씩 식어가면 어떡하나 소리 없이.
이번에 알려드릴 소식은 소문과 괴담을 이용해 배경으로 만들어 화제가 된 영화 곤지암입니다. 말 그대로 소문과 괴담일 뿐 영화 속 내용은 결코 실제는 아니에요. 이걸 실화, 실화라고 다 믿는 분은 없으시겠지만 소재와 설명만으로도 흥미를 끌긴 하죠. 천구백칠십구 년 환자 마흔두 명의 집단 자살과 병원장의 실종 이후 섬뜩한 괴담으로 둘러싸인 곤지암 정신병원으로 공포 체험을 떠난 일곱 명의 멤버들이 일 인칭 시점으로 촬영한 영화입니다. 공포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영화를 보러 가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Chill like the young wave.
Rapster be the V I P.
Sluggo Trova.
Asian drum, yeah.
Yeah, yeah.
They call it book, yeah.
Yeah, yeah.
We hit the book, sounds like cool, make that boom, yeah.
Born and Clyde, 짝짝꿍, mm. We hit the booth, sounds like cool, make it new, yeah.
Asian drum, yeah. They call it book, yeah. We hit the book, sounds like cool, make that boom, yeah.
Born and Clyde, 짝짝꿍, mm. We hit the booth, sounds like cool, make it new, yeah. You got me sick.
I don't know what I did. Need to take a break and figure it out. Yeah, got your voice in my head saying let's just be friends. Can't believe the words came out of your mouth. Yeah, I'm trying to be okay.
이번 시간에는 삼월 넷째 주 실시간 검색어 차트를 알아봤어요. 지난주는 다양한 분야에서 실시간 검색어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가 더 많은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여기까지네요. 오늘도 여전히 날씨는 따뜻할 예정이며 어제와 비슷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주에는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목요일 이 시간에 다시 봐요. 안녕!
Love songs, missing you is all I'm thinking about. Yeah, everyone's telling me I'm just too blind to see how you mess me up.
에이유비에스 아침 뉴스. 이천십팔 년 안동대학교 방송국 에이유비에스에서 이십팔 일 수요일에 수습국원들과 함께 첫 정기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간단한 자기소개와 임명식 공지, 각 부서별 오리엔테이션 공지 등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이유비에스는 이번 한 달 동안 캠퍼스 곳곳에 수습국원 모집 안내 포스터와 배너를 설치하고 거의 모든 학과의 전강을 순회하며 방송국을 홍보하면서 지원자를 모집했습니다. 또한 이달 이십 일까지 지원서를 받고 서류 전형과 면접을 통해 최종적으로 열세 명의 수습국원들을 선발했습니다. 인문대학, 공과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생활과학대학 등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학과의 학생들이 지원 합격했습니다. 사십삼 기 수습국원은 사월 이일부터 매일 아침 방송 모니터를 할 것이며 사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임명식 엠티를 다녀온 이후 본격적으로 각 부서별 오리엔테이션 교육을 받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보도에 최찬희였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유비에스에서 보내드린 이천십팔 년 사월, 삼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 기술 최가연, 진행의 최찬희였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 U B S.